이렇게 톤이 안 좋았던 부분들도 톤이 많이 좋아졌고, 붉음증 역시 시술 이후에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상당히 만족하고, 흉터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개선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흉터 좋아지는 거 외에 뭐 예를 들어 탄력 그리고 톤까지 다 좋아지실 수 있는 시술이기 때문에 일석삼조의 효과를 노릴 수 있는 미라젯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심포니 성형외과 피부과 고동일 원장입니다. 프라이빗하게 그리고 exclusive하게 당신을 예뻐지고 어려지게 만들어 드릴게요. 네, 여드름 흉터로 저희 병원을 많이 찾아주고 계신데요. 많이 찾아주시는 만큼 저희도 케이스 경험이 축적돼서 조금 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몇 가지가 생겨서 설명드리려고 자리를 마련을 했는데요. 어, 일단 저희 병원에 처음부터 찾아오시는 분들보다는 다른 병원에서 여러 가지, 여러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여드름 흉터 시술을 받고 나서 조금 더 좋은 시술이 있다더라 해서 찾아보시고 저희가 조금 더 나은 결과를 드릴 수 있다는 거를 다들 서치를 하시고 저희 병원에 찾아주셔서 상당히 이제 감사드리고 있는데요. 여드름 흉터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던 시술 방식, 뭐 레이저라든지 이런 뭐 subcision, 바늘을 통한 subcision 이런 거하고는 조금 다르게 저희는 이제 미라젯을 이용한 약물을 주입해서 꺼져 있는 흉터 부분을 콜라겐으로 채워줌으로써 기존에 있는 정상적인 부분과 흉터 부분의 차이를 좀 줄여주는 시술을 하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손상되어 있는 흉터 부분을 정상적인 부분과 높이라든지 색이라든지 비슷하게 만들어주느냐가 이제 치료의 핵심이 될 거고요. 저희는 이제 미라젯 그리고 쥬베룩 볼륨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성공 케이스를 만들고 있는데요. 일단 여드름 흉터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흉터들이 깊게 그리고 좀 좁게 파이는 경우들이 많아요. 기본적으로 여드름 자체로 생기는 경우도 많지만 이제 여드름이 생기게 되면 좀 긁거나 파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조금 흉터가 깊어지는 경우가 많아서 다른 치료, 다른 흉터 대비해서 치료가 조금 어려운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얼마나 그 흉터 자체를 pinpoint로 시술할 수 있느냐가 핵심이 될 수 있는데, 그런 면에서 이제 미라젯이 상당히 효과적으로 시술이 되기 때문에 미라젯으로 효과를 많이 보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오셨을 때 가장 많이 물어보는 거, 뭐 효과가 있을까요? 효과가 있다면 얼마나 있을까요? 이런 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뭐 몇 퍼센트다 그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면이 있는데, 저희 이제 기준으로 하는 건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메이크업을 하셨을 때 그 흉터에 화장이 끼지 않는 정도, 그리고 뭐 대략적으로 뭐 쌩얼이라고 할지라도 사람들을 대했을 때 어, 흉터가 크게 티가 나지 않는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메이크업보다는 이제 좀 더 쌩얼을 자주 하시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뭐 예를 들어 면접을 보신다거나 뭔가 누굴 만나거나 이제 대인관계를 했을 때 이 흉터로 인해 내 이미지가 손상되는 거를 이제 막는 수준에서 이제 최대한 효과를 내려고 하고 있죠. 그래서 뭐 구체적으로 몇 프로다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흉터라는 것 자체가 백 퍼센트 완치라는 거는 존재할 수가 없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저희가 말씀드릴 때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의 개선을 목표로 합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편이고요. 그리고 시술 이후에는 많은 분들이 확실히 개선됐고 흉터가 올라오면서 결국에는 이제 콜라겐이 그 부분을 채우기 때문에 흉터가 좋아지는 거 외에도 그 부분에 이제 탄력이라든지 톤 이런 것도 부수적으로 개선되는 경우가 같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상당히 다른 시술에 비해서 높은 편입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간단하게 흉터 시술 어떻게 하는지, 뭐 어떤 원리로 하는지, 어떤 약물을 쓰는지 말씀드렸고요. 이제 앞으로는 결과물 케이스를 가지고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환자 케이스인데요. 코 옆에 부분에 이런 식으로 깊게 패인 흉터가 있는 분인데요. 이쪽 부분에 흉터가 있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흔히 생기는 흉터 부분은 아닌데 이쪽에 흉터가 있음으로써 상당히 스트레스 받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남들은 어, 그 흉터 잘 보이지도 않는데 왜 이렇게 신경 쓰냐 많이들 하시는데, 실제로 이제 본인들은 되게 많이 신경 쓰여서 이 흉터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들도 결국에는 깊게 파여 있는 흉터고, 코 부분의 특성상 다른 얼굴 부분 대비해서 흉터가 좋아지는 속도라든지 특성 다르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부분들 쥬베룩 볼륨으로 미라젯 시술을 한 결과가 두 달 후 꽤 많은 부분이 좋아져서 많이 파여있던 부분들이 채워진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전에 말씀드렸듯이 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이유로 흉터들이 잘 생기기도 하고 한번 생긴 흉터가 잘 사라지지 않거든요. 그걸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병원에 찾아주시고 계신데, 코 같은 경우에는 다른 부분 대비해서 효과라든지 효과가 날 때까지 걸리는 시간 조금 더 여유 있게 생각해 주셔야 되는 분이 있다는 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볼 쪽에 있는 여드름 흉터인데요. 어, 이 남자분 같은 경우에도 사춘기 때 생겼던 여드름, 그리고 또 본인이 조금 긁으신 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군데군데 좀 넓기도 하고 깊은 여드름 흉터들이 이제 남았는데 한 달 간격으로 삼 회차 시술하신 모습이고요. 확실히 깊었던 부분들이 많이 채워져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정상적인 피부 부분과 흉터 피부 부분이 이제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이 정도까지 개선된다면 나중에 메이크업을 할 때 흉터 때문에 메이크업이 뜨는 경우를 이제 좀 방지할 수 있겠죠. 세 번째 사진은 역시 남자분이시고 여드름으로 인해서 넓 깊은 흉터들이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보시다시피 여전히 트러블들 보이는 모습들, 그래서 붉게 올라와 있는 모습들 보실 수 있는데, 이분도 역시 삼 회차 흉터 시술 후에는 많은 부분들이 개선이 돼서 훨씬 더 나아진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렇게 톤이 안 좋았던 부분들도 톤이 많이 좋아졌고 붉음증 역시 시술 이후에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상당히 만족하고 계신 분입니다. 지금까지 한 세 케이스 정도를 직접 before and after를 비교해 드리면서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흉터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개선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흉터만 너무 신경 쓰셔서 오셨던 분들도 흉터 좋아지는 거 외에 뭐 예를 들어 탄력, 그리고 톤까지 다 좋아지실 수 있는 시술이기 때문에 일석삼조의 효과를 노릴 수 있는 미라젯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